이 계시록을 보면 우리가 이것을 1장이 대단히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1장에서 이것에 대해서 이 계시록의 구조, 그 다음에 해석의 원리에 대해서 모든 힌트들이 다 1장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1장 1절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계십니다. 이 계시는 뭐라고요? 곧 일어나야 할 일들. 그죠? 곧 일어나야 할 일들에 대해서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래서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 읽는 자, 이것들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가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이 그때가 뭡니까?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실 그날이죠. 이 그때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이 해석법이 완전히 틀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필찬 교수가 이 그때라는 것은 마지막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식으로 성경을 변개시키고 왜곡시키면서까지 억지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주장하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그냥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성경을 왜 왜곡해서 그것을 의미를 변개시켜가지고 해석을 하려고 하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계시록에 드러난 있는 말씀 그대로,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것을 읽고서 이해하는 평범한 수준의 상식선에서 이 계시록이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이 계시록을 봐보세요. 이거 읽는 사람, 듣는 사람, 지키는 사람 복이 있다고 했죠. 예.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하기를 바라요? 성도들이 이것을 모두 다 읽고 듣고 지키기를 바라죠. 이것을 그러면 하나님이 수학 문제처럼 어렵게 만들어서 너희들 한번 맞춰봐봐, 이렇게 우리 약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 계시록을 써놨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필찬 교수처럼 무슨 신학 박사가 돼야지 이 헬라어를 잘 알고 그 다음에 히브리어를 잘 알고 다니엘서를 다 꿰고 있고 스가랴서 이런 거 다 꿰고 있어야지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수 있게 예수님이 만드셨을까요? 그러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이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 하나의 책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 의존되지 않고서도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복음서에서 예수님 주님의 그 날이, 그 주의 날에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라는 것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런 것들이 그 복음서에서 다니엘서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니엘서가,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에서 말하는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하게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도대체 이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다니엘이 말한 바는 뭐냐 도대체? 다니엘서 어디를 가리키는 거냐? 만약에 다니엘서가 옛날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모두 일어난 사건이, 이루어진 사건이고 앞으로 이루어질 사건이 아니라면 왜 예수님은 다니엘의 말한 바를, 다니엘의 예언을 얘기를 하고 있냐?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는 거죠. 그죠? 예수님이 예언한 것에 대해서 다니엘서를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읽는 자는 깨달으라고 하기 때문에 다니엘서를 보면서. 하지만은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의 그 독립된 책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 그 이 한 권으로도 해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이 이게 중요한 게 뭐냐? 곧 일어나야 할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일어나야 될 일들에 대해서. 그리고 보시면 이거 중요합니다. 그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 때라는 것은요, 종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그 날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날. 그러면은 이 요한계시록은 뭐에 대해서 얘기가 되는 거 있는 겁니까? 그때 이 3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전개가 돼 있습니다. 그때를 향해서 모든 기록이 돼 있다는 거죠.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뭐지? 백마를 타시고, 오늘 입에서 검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백마를 타시고 이 땅의 모든 대적하는 무리들을 전부 다 멸하시고, 그 다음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고 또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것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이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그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심판과 멸망과 종말, 이 세상의 끝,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이 책이. 그리고 그 곧 일어나야 될 일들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요한이 이 계시를 받은 그 시점으로부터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를 왜 줬냐? 곧 일어나야 할 일들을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왜 줬다고요? 곧 일어나야 할 일들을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주셨다고요. 그리고 그 목적지는 뭐라고요? 그때가 가깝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세상 끝에 관한 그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핀트가 어긋나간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주의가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것입니다. 그거. 그래서 예를 보면은 그러므로 너는 네가 본 것이 뭡니까? 요한계시록 1장 19절을 기준으로 해서 네가 본 것이 뭡니까? 내가 본 것이 이겁니다. 12절부터 17절까지를 말하는 거겠죠. 그죠? 자, 보세요. 12절 보면 보세요. 음성이 나서 알아보려고 돌아섰습니다. 돌아서서 뭐라고 했다고요? 돌아서서 보니. 그죠? 그 다음에 또 17절 봐봐요. 그를 뵐 때에. 그리고 내가 인자 같은 분이 계셨다. 이것이죠. 이 내용이죠. 네가 본 것이 뭐냐면은 인자 같으니 긴 옷을 입고 가슴에 띠를 띠고 머리털은 양털 같고 눈과 같이 희고 눈은 불꽃 같고 이것을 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요한이 본 것은 이겁니다. 이거. 예. 네가 본 것. 네가 본 것이 12절부터 그러니까 거의 그 12절부터 거의 17절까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이 본 것. 그리고 지금 있는 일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요한에게 오른손을 얹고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나는 살아있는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사망과 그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너는 네가 본 것과 지금의 일들과, 지금 뭔 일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손을 얹고서 예수님이 말을 하고 있죠. 이 얘기, 이거죠. 그리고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여라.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 그래서 보면은 네가 본 것이라고 하는 것은 12절부터 16절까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일들은 뭐냐면은 요한이 그 지금의 일들 하면서 예수님이 손을 얹고서 결국은 그 예수님이 뭐를 써서 보내라고 합니까? 편지를 써서 보내라고 하는 거죠. 지금의 일들이 아마 그 당시에 일곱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2장, 3장을 써서 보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곱 교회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그 시대, 그러니까 요한의 그 시점으로 해서 계시를 받는 시점에서 그 일곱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해라. 그러니까 요한이 그 예수님께서 이것을 기록해라, 편지를 써서 보내라라고 하는 그 시점을 중심으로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핵심적인 요한계시록이 그 대다수의 내용들이 뭐가 들어가 있겠습니까? 이 다음에 일어나야 될 일들. 그 다음에 1장 1절에서 나온 것처럼 곧 일어나야 할 일들. 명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과거, 현재 것은 요한이 경험하고 들은 거잖아요. 그건 지나갔고 그 다음에 요한으로부터 지금 2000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디에 포함이 되겠습니까? 예, 이 다음에 일어나야 될 일들, 그 다음에 곧 일어나야 될 일들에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한의 계시는 뭐에 대한 예언이라고요? 미래에 대한 예언. 이것을 뭐 어렵게 설명 안 해도 그냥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미래에 대한 예언. 특별히 어떤 때에 대한 예언이요? 때가 가까운 것에 대한, 거기에 대한 예언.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렇게 좀 제가 정리를 했는데, 우리가 읽은 게 오늘 1장입니다. 그죠? 1장. 그 다음에 2장은 뭡니까? 2장, 3장은 일곱 교회에 보낸 거예요. 그죠? 이거 잘 보세요. 왜냐면은 이 전체적인 윤곽이 그려지지 않으면은, 전체적인 것을 이해하지 않으면은 이 디테일한 것을 안에서 들어가서 이해하기가 힘들다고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윤곽부터 먼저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건물을 지을 때 뭐를 먼저 생각합니까? 이 건축가들이 기둥을 몇 개를 놓을지, 몇 층이냐에 따라서. 그죠? 기둥이 중요하죠. 그래서 보면 1, 2, 3장은 우리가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2장에 뭐가 나와, 2, 3장에 뭐가 나옵니까? 7개 나오거든요. 7교회. 7교회에 대한 거는 그 지금 있는 일에 속한 거죠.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앞으로 일어나야 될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있는 일에 속한 거죠.
근데 4장부터 이 18장까지가 그러면은 앞으로 일어나야 할 일들에 대해서 적혀진 겁니다. 왜 제가 19장, 20장, 21장, 22장을 안 적어놨을까요? 포함 안 시켰을까요? 이 19장부터는 천년왕국 등 무슨 뭐 등등등이 나옵니다. 천년왕국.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뭐 오는 거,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결국에는 일곱 대접이 18장에서 끝납니다. 그러면은 지금 몇 장입니까? 4장에서 18장이 몇 장입니까? 14장입니까? 14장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이 2000년이잖아요. 2000년이 지났으면 2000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왜냐? 뭐에 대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이 끝이 가깝기 때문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 복이 있다. 왜냐? 끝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마지막이라. 지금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은 지난주에 얘기한 것처럼 창세기와 대비되는 성경이라고요. 창세기와 대비. 이 세상의 완전한 종말에 관한 얘기라고요. 그래서 이 14장 안에 몇 년이 들어가 있다고요? 2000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죽은 다음에 이 지구의 역사가 1000년이 더 흘러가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4장부터 18장 사이에 몇 년이 되냐? 3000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겨우 14장 안에 이 3000년에 대한 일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주 디테일한 그 기록들이 이 성경 안에 들어갈까요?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일곱 인에 대해서 일곱 교회가 뭐 두 장을 할애했지 않습니까? 그죠? 일곱 교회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두 장, 뭐 3장까지 할애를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일곱 인에 대해서는 두 장을 할애했습니다. 근데 이 나팔에 대해서는 거의 네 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대접에 대해서는 두 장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2장부터 결국은 이 18장까지가 무엇에 대한 거냐? 일곱 대접에 대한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보세요. 12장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7장 거의 18장까지가 거의 일곱 대접에 대한 거라고요.
이거를 좀 폭넓게, 왜냐하면은 대접 시작과 끝까지만 제가 뭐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아무튼 이 중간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것도 다 나팔과 대접 이런 것들에 같이 그 접해 있는 설명하는 성경들입니다. 그래서 이 12장부터 이 18장까지, 그러니까 대접 하나가 그 거의 몇 프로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성경으로 따지면 50%를 차지하고 있죠. 그죠? 봐보세요. 12장부터 18장까지가 거의 대접을 얘기하고 있다고요. 그 다음에 이 8장부터 거의 11장, 12장까지가 뭐를 하고 있냐? 8장부터 11장, 12장까지가 나팔을 얘기하고 있다고요. 그 다음에 겨우 인은 6장, 7장입니다. 일곱인 6장, 7장, 7장으로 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보여주고 있는 게 무엇이냐? 점진적인 내용의 상세함이라. 왜 상세하게 얘기를 할까요? 왜 상세하게 얘기할까요? 왜냐하면 주님 오실 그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 사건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계시록의 목적이 뭡니까? 이 세상 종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왜 일곱 대접이나 일곱 나팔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장수를 할애하고 있을까요? 결국은 일곱 대접, 아니 일곱 나팔부터 이 종말의 본격적인 시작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일곱 나팔부터 보세요. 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라고 시작됩니다. 그로부터 무지막지한 일들이 이 땅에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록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 점진적인 내용의 상세함을 기술하고 있다는 거죠. 일곱인은 두 장밖에 안 돼요, 겨우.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밑으로 했지 않습니까? 네. 왜냐하면 내용의 상세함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이죠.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인보다 나팔을 더 많은 내용이 차지하고 있고요. 나팔보다 대접이 더 많은 내용을 차지하고 있고요. 대접 다음에 혼인잔치와 천년왕국과 예수님이 그 재림하시는 그 내용들이 그 끝까지 다 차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들이 몇 년에 관한 것이라고요? 예, 2000년에 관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 교회사 가운데 그 다음에 이 세계사 가운데서 중요한 일들을 갖다가 여기서 뽑아가지고 계시록에 적용시킨다. 이런 것은 맞지 않습니다. 제가 애니메이션 하나 좀 지루하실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여기 화면 잘 보고 계세요. 뭐 움직일 겁니다. 보셨죠? 점진적인 내용에 상세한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뭐에 대한 설명이 많아진다고요? 예, 그것에 대한 설명이 많아진다고요. 그러니까 인보다 나팔 내용이 많다고요. 똑같은 7개인데. 그리고 대접은 더 많다고요. 똑같은 7개인데. 왜 그러겠어요? 왜 그러겠어요? 마지막 그것을 위해서 그 이유 때문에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다고요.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것을 적어놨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 성경을 보지 않는 한 이게 엉뚱하게 우리가 성경을 접근할 수가 있다고요. 결국은 예수님이 2000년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이 4장부터 이 18장 안에 어느 점 사이를 살고 있을 겁니다. 그죠? 어느 점 사이를 살고 있을 거라 우리가. 그것은 두드러질까요? 미미할까요? 아주 미미할 겁니다. 왜냐? 이 14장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2000년의 역사가 다 들어있네. 근데 지금 예수님 오셨습니까? 2000년의 역사도 아니죠. 앞으로 오실 것에 대한 기록이 더 많죠. 아마 8장, 9장부터 이 땅에 뭐 나무 3분의 1이 사이고 뭐 바다 3분의 1이 핏빛이 되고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런 일이 있었나요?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그 계시록은 점진적으로 그 주님의 오시는 그 날들에 대한 설명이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장부터 시작해서 거의 18장까지인데 이 모든 것들이 2000년이라는 시간이 있는 것이고 앞으로 더 있겠죠. 그리고 점진적으로 그 내용이 상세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 인이라는 거, 왜 인일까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 인이라는 것, 나팔이라는 것과 그리고 대접이라는 것에도 이것이 우리한테 힌트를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쉬운 힌트는 대접입니다. 대접은 뭡니까? 네. 부어버리는 거죠. 부어버리는. 네. 진노를 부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 심판을 부어버리는 거예요. 나팔은 뭡니까? 뭡니까? 회개해라. 아니면 하나님이 완전히 심판하실 것이다. 회개하라. 뭐예요? 나팔은? 이제 그러니까 경고와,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는 경고, 그죠? 경고의 개념과 그 다음에 복음을 믿어라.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어라. 창조주인 하나님을 믿어라는 마지막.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거기 보면은 이 그 나팔에도 나팔의 그 장래도 복음 전하는 게 나옵니다. 복음, 예수의 복음, 영원한 복음, 영원한 복음이 나옵니다. 이 영원한 복음이 뭐냐고요? 그 다음에 인이라는 거 뭘까? 인, 인봉 붙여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뜯어보지 못하게. 그래서 요한이 이것을 그 인봉을 뗄 수 없는 사람이 없어서 울었잖아요. 계시록에 보면. 그죠? 이 인봉이 뭘까? 인봉. 이게 좀 애매하죠. 그죠? 그러니까 나팔과 대접이 제일 쉽고, 그죠? 대접의 의미가 더욱 제일 쉽고, 그 다음에 나팔의 의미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죠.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의 거의 끝날이 가까웠다는 것이죠. 네, 종말이 그러니까 끝날이 가까웠다. 회개해라. 이거. 인은 뭘까요? 네? 예. 뭔가 그 인이라는 건 역사를 말합니다. 역사. 역사. 첫째, 그러니까 역사기간입니다. 인이라는 것은. 그것을 뗄 사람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팔과 대접은 하나님의 그 결국은 심판입니다. 심판. 심판의 때죠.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아마 5장, 6장 가면은 아마 정확하게 더 이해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인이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일곱, 그러니까 성경에서 일곱 교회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러니까 이런 순서대로 요한계시록이 전개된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일곱인 다음에 일곱 나팔 사건이 있고, 일곱 나팔 사건 뒤에 일곱 나팔 사건 뒤에 일곱인이 있고, 막 이것이 막 뒤섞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골탕 먹이시는 걸까요? 그러지 않다는 거죠. 이 일곱 인은요, 예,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일곱 나팔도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일곱 대접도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일곱 교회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뭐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일곱 인이잖아요. 일곱 나팔 다음에 일곱 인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 성경은 순서대로 지금 얘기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인과 나팔과 대접이 그리고 일곱 개가 맨 앞에 나오는 것이 이유가 있다고요. 왜냐? 그 당시에 일곱 개에 보낸 편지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곱 개가 솔직히 뭐 일곱 나팔 뒤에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논리대로 하면은 뭐가 돼야 되냐면요. 그러니까 이걸 막 뒤섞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 일곱 교회까지 다 일곱 교회도 섞어야 된다고요. 왜냐하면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이 아니라 처음에 일곱 교회가 나오기 때문에.